자, 준비하시고. 얘들아! 아하, 오빠 왔다.
저 놀이기구의 배경음은 입에서 나오는 말입니다.
되게 어지러워 보여요.
여기 까만색 실크랑 여기 은갈치색 실크 보이죠? 17살이래. 나 처음에 장난인 줄 알았어, 얘네.
저 고등학생 너무 성숙해요.
와, 나 정말 처음이야. 나한테 여고생들이란 어떤 존재냐?
17살 너무 좋다.
그냥 나 먹을 거 사다 주는 애들.
한국의 17살과 중국의 17살은 너무 달라요.
맨날 쫓아다니는 애들. 근데 나 진짜 처음이야. 나 여지껏 일하면서 이 정도면 나 여고생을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 정도라면.
저러다 기절할 것 같아요.
<laughs> 야, 너 지금 집에 엄마 전화 왔다니까 엄마 잠옷 없어졌대. 저 어깨는 일부러 한쪽 내리고 다니나? 아우, 이 세상에. 야, 이게 17살이냐 27이지. 아니, 얼굴도 되게 성숙해. 근데 얘 목소리만 애기 같다? 아까 목소리 들어봤더니 목소리 어떤지 아네? 오빠, 나 17살이야. <laughs> 그 양손은 뭐야? 그 신발은 왜 팔게? 어머, 신발 사세요.
DJ가 계속 금빛 드레스 입은 여자 보고 말하는 게 과하다 생각해요.
언니들, 이 신발 사면 우리 엄마 잠옷 드린대요. 이거 팔아야 뒷방 한 번 더 타준대.
이 말엔 공감.
야, 얘 중심 잘 잡네 이거.
나는 이 부분에서 웃을 수 없었어요.
얘 진짜 자기가 되게 잘 타는 줄 알겠지? 내가 되게 봐주고 있는 건데. 이리 와. 야, 이리 와. 아, 쭈구리 안 넘어. 야, 야, 남자. 그 삼촌을.
저 여자 취한 듯 크크크.
삼촌 축하해요. 전자발찌. 삼촌, 아니 뭘 따봉해요. 야, 빨리 사과해. 삼촌이 고의로 그런 거 아니야.
DJ 말이 너무 잔인하다.
야, 우리 삼촌 혼자 탔죠, 형. 아, 아까 내가 마지막에 됐던 그분이시구나.
웃긴데 좀 화가 나네요.
혹시 실례지만 나이가 32이요? 32이요? 얘보다 15살 많아요. 32은 안 돼요. <laughs> 아빠지, 아빠. 저 깜장색 얘가 오야붕인가 보다. 그치? 어이, 삼촌. 아니, 삼촌 왜 이러세요? 어이, 삼촌. 어이, 삼촌. 야, 오늘 멋있게 정장까지 입고. 어이, 삼촌 다리가 짧아서 오래 걸려요. 삼촌, 남들이면 5발이면 될 거를 22발을 뛰어가네.
저 아저씨 너무 웃겨요.
야, 삼촌 그 벨트가 비싼 건가? 그래서 우동이를 일부러 바지 안에 넣어 입는 건가?
크크크.
DJ 말이 너무 재미있어요.
삼촌, 삼촌. 어이, 삼촌.
하하하.
야, 저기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패션이 뭔지 알아요? 그 정장에 운동화 신는 거예요, 삼촌. 삼촌. <laughs> 아, 삼촌. 아, 더러워. 몇 살이야?
저 DJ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요.
중3? 16살이야? 야, 여기가 학생이지.
나는 이 DJ의 목소리를 좋아하고 그의 얼굴을 보고 싶다.
봐봐. 얼마나 애때냐. 이게 학생이지. 바로 한 살 더 먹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? 옆에 이 언니들처럼.
나는 이 DJ와 결혼하고 싶어요.
<laughs> 어머, 동생. 언니들 장래희망은 김부선이야. 어머, 나 오늘 장사하네.
나 이거 진짜 타보고 싶다.
나 오늘 장사하네요.
이 놀이기구 타면 안 죽을까요?
나 떡볶이 먹으러 갈 거야.
내가 저 놀이기구를 탄다면 죽을 듯.
야, 여기 치마인데.
흐흐.
너 내가 누군지 모르는구나. 감당 되겠어? 이런 거 감당 되겠니? 난 절대로 용서하지 않아. 어차피 네가 이거 탄 거기 때문에 이리 와.
머리가 엉망 하하.
너무 재미있어서 중독됐어요.
치마라고 절대 봐주지 않아. 이리 와.
어쭈, 이 한 손으로 두 개 잡아 어떻게 돼? 요즘에 야간에 어디 뭐 공장을 다니나 이 알바를.
시간 날 때 저기 놀러 갈래요.
이리 와. 깜짝지 마, 이리 와. 오늘 잘못 걸렸어 너. 어? 월미도 DJ들 중에 내가 치마를 가장 많이 튀겨.
이거 보니 너무 행복해요.
앞으로 저기 가면 하루 종일 봐야지.
어? 옆에 우리 안 교수 혼자 탄 딸내미 괜찮아. 너 역도 선수 같아. 다음 올림픽에 나갈 수 있어.
저기에서는 치마를 못 입을 것 같아요.
그 옆에는 축구 선수인가? 그 자꾸 배치기도 하고 발차기도 하고. 자, 준비.
나도 DJ 하고 싶어.
자, 월미 FC. 자, 우리 대표. 자, 월미도의 손흥민.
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요.
왼발 슛. 자, 준비. 그 옆에 우리 딸내미 괜찮아? 둘이었죠. 남자 둘이. 야, 그래도 둘이 낫지. 오른쪽에 무릎 꿇고 있는 삼촌 봐봐. 이 삼촌 혼자야.
저 아저씨가 뒤로 앉아 무릎을 꿇고 펄쩍펄쩍 뛰는 거 보고 너무 웃겼어요.
혼자야. 우리 동생들. 아, 원래 놀이기구는 이렇게 타야 인싸야, 얘들아. 얘들아.
이응?
라떼는 말이야, PC방도 없고 스마트폰도 없었다. 이렇게 무조건 말뚝박기 놀이야. 여기 삼촌. 아니, 삼촌 기절해 있어요.
너무 웃겨서 죽을 것 같아 크크크.
아니, 어디를 탄력이 있었어. 자, 준비하시고.
이거 보고 너무 크게 웃어서 엄마한테 꾸지람 들었네요.
얘들아! 아하, 오빠 왔다.
저 아저씨 드디어 뛰어내렸어.